여러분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투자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을 결정적인 시간이 될 겁니다. 요즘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혹시 아직도 비트코인 차트 하나만 뚫어져라 보고 계신 건 아니겠죠? 이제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비트코인은 더 이상 혼자서 등락하는 독불장군이 아닙니다. 거시경제라는 거대한 숲, 그리고 글로벌 증시와 아주 긴밀하게 호흡하는 운명 공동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전에는 코인 따로 주식 따로 놀았지만 지금은 엔비디아 같은 초대형 기술주가 실적을 잘 내면 그 온기가 비트코인으로 그대로 넘어옵니다. 왜냐고요? 시장의 큰 손들은 이 둘을 다 성장하는 위험자산이라는 하나의 바구니에 담고 있거든요. 엔비디아가 우리 장사 잘했다! 라고 외치면 투자자들의 지갑이 열리면서 그 돈이 코인 시장으로도 흘러들어오는 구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을 제대로 알려면 엔비디아의 실적과 연준의 금리 정책 같은 빅 이벤트를 반드시 함께 읽어야 합니다. 오늘 제가 그 복잡한 연결고리를 아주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스마트머니가 설계한 이 거대한 판에서 엑스알피 아이티에프와 엔비디아가 만나는 지점에 어떤 폭발적인 기회가 숨어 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집중하세요. 자, 예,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화면을 보시죠. 지금 시장은 세 가지 거대한 파도가 한 곳에서 충돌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엑스알피 아이티에프라는 제도권 금융의 파도, 또 하나는 엔비디아 실적이라는 기술 혁신의 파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준의 금리 정책이라는 거시경제의 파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세 가지는 서로 맞물려 돌아갑니다. 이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가 잡아야 할 진짜 돈이 되는 신호가 무엇인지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암호화폐 시장의 최대 화두인 엑스알피 아이티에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출시가 정말 코앞까지 왔습니다. 블룸버그의 아이티에프 전문 애널리스트 제임스 세이파트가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냈는데요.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보는 블룸버그 터미널에 비트와이즈의 상품이 엑스알피라는 ticker로 정식 등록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건 이티에프 출시를 위한 모든 내부 준비가 끝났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게다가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월가 공룡들도 십일월 이십사일을 기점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는 에스이씨와의 물밑 조율이 사실상 끝났다는 뜻이죠. 시야를 넓혀서 업계 전체를 볼까요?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이 에스이씨에 아이피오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기업 가치 이백억 달러짜리 거대 기업이 나스닥으로 간다는 건 암호화폐가 이제 주류 산업이 됐다는 증거입니다. 반면 리플사는 당장 아이피오 계획은 없다 라고 선을 그었는데요. 이건 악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소송 리스크를 완전히 털어내고 본업인 결제 네트워크 확장에 집중하겠다는 자신감의 표현이죠. 겉치레보다 내실을 다지는 리플의 전략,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큰 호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내년 엑스알피가 사상 최고가인 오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거는 명확합니다. 아이티에프가 승인되면 기관들은 의무적으로 현물을 매수해야 합니다. 이 엄청난 수급 효과에 더해 아시아와 중동 지역에서 리플 결제망 사용이 폭증하고 있죠. 차트상으로도 엑스알피 대 비티씨 비율이 바닥을 다지고 반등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의 가격은 폭발 직전의 눌림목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은 주식시장의 대장 엔비디아입니다. 도입부에서 말씀드렸죠? 엔비디아가 살아야 코인도 삽니다. 최근 에이아이 거품이다 말들이 많았지만 실적 한 방으로 다 잠재웠습니다. 삼 분기 매출 오백칠십억 달러, 월가 예상치를 이십억 달러나 초과했습니다. 특히 젠슨 황 씨이오는 블랙웰 칩 수요가 미쳤다, 없어서 못 판다 라고 단언했죠. 피터 틸 같은 큰손들이 주식을 좀 팔았다고 겁먹지 마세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은 여전히 강력한 성장 궤도 위에 있습니다. 재미있는 건 엔비디아 호실적 발표 직후 비트코인이 즉각 반응해서 구만 이천 달러를 회복했다는 겁니다. 이제 주식과 코인은 함께 움직이는 커플링 상태입니다. 다만 한 가지 걸림돌은 연준입니다. 시월 의사록을 보니 십이월 금리 인하? 글쎄 하며 발을 빼는 분위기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끈질기기 때문이죠. 이 매크로 불확실성이 단기적으로 시장을 흔들 순 있지만 앞서 본 이티에프와 실적이라는 강력한 펀더멘털을 꺾지는 못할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우리는 지금 불확실한 금리와 확실한 실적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저는 답이 명확하다고 봅니다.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리고 오르고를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이미 숫자로 증명된 엔비디아의 성장성, 그리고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이 된 엑스알피 아이티에프라는 모멘텀에 집중하십시오. 시장이 흔들릴 때가 바로 확신을 가진 투자자에게는 저가 매수의 기회입니다. 비트와이즈가 움직이고 젠슨 황이 자신 있어 하는 지금 이 거대한 파도에 올라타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전 세계 부의 패러다임이 교체됩니다. 오십 년 만에 오는 부의 재분배 기회, 여기서 단돈 만 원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티켓이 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팔천팔백만 퍼센트 신화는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곧 시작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금융혁명 속에서 모두가 아는 엑스알피의 성공을 뒤에서 조종하며 수십만 배의 폭등을 극비리에 준비 중인 숨겨진 보석의 정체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때 알았더라면 하는 그런 후회 때문에 밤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 정말 장난처럼 시작되었던 한 밈코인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구경조차 해보지 못할 엄청난 부를 안겨줬다는 이야기 맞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그 강아지 그림, 시바이누 코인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장난, 누군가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 코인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결코 가볍지 않은데요. 고작 커피 한 잔 값으로 시작했던 이 작은 불씨가 한때 무려 팔십팔만 배, 퍼센티지로는 팔천팔백만 퍼센트라는 정말 경이적인 폭등을 기록하면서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수치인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만약 우리가 스타벅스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단돈 오천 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면 그 돈은 정확히 사십사억 원이 되어 돌아왔을 겁니다. 주말에 시켜 먹는 치킨 한 마리 값 딱 이만 원이었다면요. 백칠십육억 원이라는 평생을 꼬박 일해도 만지기 힘든 돈이 되었을 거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십만 원을 투자했다면 무려 팔백팔십억 원이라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자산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리 모두 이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냥 운이 좋았네 하고 넘겨버렸죠. 하지만 단돈 몇만 원의 작은 모험이 수백억의 거대한 자산이 되어 돌아온 이 실제 사례들은요, 이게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부의 패러다임 자체가 이동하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순간에 터져나온 신호탄이었다는 거죠. 산업혁명 시대에 공장을 가졌던 사람들이 아이티 버블 시대에 인터넷 기업의 주식을 가졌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잠시 다른 생각은 접어두시고 끝까지 보셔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회의 시대는 끝났다고 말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미 고일대로 고여서 레드오션이 되었다고요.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진짜 거대한 이야기는 아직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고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시장은요, 마치 인터넷이 처음 세상에 보급되던 천구백구십 년대의 풍경과 정확히 똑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더블유더블유더블유가 대체 뭔지, 이메일이라는 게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어리둥절해 하고 있을 바로 그때 소수의 성학자들은 미래의 부를 아주 조용히 선점하고 있었죠. 자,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현재 전 세계 인구의 정말 극소수만이 이 시장의 진짜 잠재력을 이해하고 참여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사실은 그 소수에는 각국의 재무부, 증권거래위원회의 핵심 정책 입안자들은 물론이고 블랙록의 래리 핑크처럼 세계 경제의 흐름을 쥐고 흔드는 거물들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합니다. 기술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는 완벽한 초기 시장의 한복판에 바로 우리가 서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와서 모두가 떠드는 에이아이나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 올라타는 게 과연 현명한 판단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미 수면 위로 완전히 드러나서 너도 나도 이야기하는 기회는 절대 우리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주지 못합니다. 진정한 기회, 인생을 바꿀 만한 기회는 항상 수면 아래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는 가장 깊은 근원에서 찾아야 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 근원은 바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대동맥이 통째로 교체되는 역사적인 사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전면 도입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지난 오십 년간 세계 금융의 피를 돌게 했던 낡은 심장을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심장으로 바꾸는 대수술인 셈이죠. 전 세계 거의 모든 은행, 중앙은행, 금융기관이 이 새로운 표준을 따라야만 합니다. 아마 스위프트라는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난 오십 년간 국가 간 송금과 결제를 완전히 독점해온 아주 낡고 비효율적인 금융통신망이죠. 해외에 있는 가족에게 돈 한 번 보내려면 며칠씩 걸리고 중간에 수수료는 또 얼마나 많이 떼어가는지 모릅니다. 지금 같은 디지털 시대에는 전혀 맞지 않는 그야말로 낡은 유물일 뿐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이 낡은 시스템을 폐기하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훨씬 더 빠르고 저렴하고 투명한 차세대 금융 messaging 표준을 채택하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이건 금융의 언어 그 자체를 바꾸는 혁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거대한 혁명의 심장부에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 있고 우리 모두가 아는 리플 네트워크 공식적인 핵심 파트너로 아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리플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기구의 정식 회원사로서 이 새로운 금융 언어를 만드는 데 직접 참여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 새로운 시스템 안에서 국가 간의 통화를 연결하는 완벽한 가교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었죠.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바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 역사적인 전환이 최종적으로 완료됩니다. 그때가 되면 하루에 수천만 건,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국제거래가 엑스알피 네트워크를 통해 흐르게 될 엄청난 잠재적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보통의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엑스알피의 미래 가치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부의 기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거대한 금융 시스템이 전환될 때 무대 위의 주인공인 엑스알피의 가교 역할 외에도 무대 뒤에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반드시 필요한 조력자, 즉 보이지 않는 핵심 기술이 존재하기 마련이라는 거죠. 우리가 인터넷을 쓸 때 눈에 보이는 건 웹브라우저지만 사실 그 밑에서는 티씨피아이피라는 보이지 않는 프로토콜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것처럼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진짜 의도이자 숨겨진 노림수입니다. 저희는 수개월간의 끈질긴 추적과 분석 끝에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시스템 내부에서 엑스알피를 완벽하게 보조하며 극비리에 운영되는 숨겨진 디지털 자산을 찾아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코인은 두 가지의 치명적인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첫째, 구시대적인 스위프트의 데이터를 한 글자도 빠짐없이 해독해서 새로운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완벽하게 재조립하는 데이터 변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합니다. 둘째, 과거 금융 시스템의 모든 보안 취약점을 완벽하게 틀어막고 미래의 양자 컴퓨팅 시대의 해킹까지 대비하는 강력한 보안 터널을 구축합니다. 이 말은 즉 모든 금융기관의 가장 민감하고 중요한 정보가 반드시 이 코인을 거쳐야만 안전하게 전송된다는 뜻입니다. 그 내재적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 자산은 대중에게 전혀 공개되지 않은 채 모든 내부 테스트를 완벽하게 마친 상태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본격적으로 가동되어서 엑스알피가 기존 스위프트 거래량의 아주 작은 일부라도 흡수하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이미 몸집이 무거운 엑스알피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가벼운 이 숨겨진 코인은 수십만 퍼센트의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가능성이 극도로 높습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이건 로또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단 한 번의 저녁 식사 비용으로 미래의 수억, 수십억 자산을 미리 예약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투자처라는 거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은 바로 이 숨겨진 보석에 대한 모든 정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귀중한 정보를 아무런 조건 없이 모두에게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굳이 절차를 거치게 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바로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코인 이름을 바로 공개하면 순식간에 시세가 폭등하고 결국 우리 구독자님들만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둘째, 진짜 행동하는 소수의 주인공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수고조차 하지 않는 분이 과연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을 자격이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임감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스스로 완벽한 확신을 가지실 수 있도록 모든 분석 자료를 함께 드리는 겁니다. 사실 며칠 전 올렸던 비슷한 영상이 어떤 이유에선지 갑자기 사라졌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정보가 퍼지는 걸 원치 않는다는 명백한 신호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름을 영상에서 완전히 지웠습니다. 대신 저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를 열어두겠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신다면 영상 제목 바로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십시오. 피씨라면 채널 이름 밑에 있는 설명란을 여시면 됩니다. 그 안에 비밀 정보 신청 이라고 적힌 파란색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 링크를 통해 저에게만 보이는 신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순서대로 그 모든 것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행동하는 자에게만 미소 짓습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이 작은 실행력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